드릴까요?
어휴, 조심하세요, 조심.
보여줘야지. 아니면 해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낸 거라. 박서보 선생님의 이 뒷폴더 파일에 있는 자료에 대한 총 목록이거든요. A4로 23페이지거든요. 김달진 관장 뭐 해존 해가지고 이렇게 날짜까지 쓰고 또 이렇게 사인까지 하셔가지고 이걸 이렇게 선생님은 그런 걸 아셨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자료는 본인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그 자료가 어디에 가서 어떻게 소중하게 이용이 되는가 그걸 아셨기 때문에 빠뜨리지 않고 그 자료가 발생이 되면 저한테 꼼꼼하게 이렇게 붙여주고, 저는 박서보 선생님의 열정, 그것이 선생님을 쭉 이렇게 끌고 왔던 그런 게 아닌가. 그 열정, 그거는 정말 <laughs> 모든 작가들이 뭐 작품에 매진하겠지만 그게 선생님의 인생을 끌어왔던 이런 어떤 가장 중심적인 생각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